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경기는 그냥 그저 그런 메인 이벤트가 아닙니다. UFC 라이트 헤비급 판도를 통째로 뒤집을 세기의 도전자 결정전이에요. 구월 이십팔 일 호주 퍼스 알에이씨 아레나에서 열리는 UFC 파이트 나이트 이백육십. 옥타곤 위에서 만나는 두 이름, 카를로스 울버그 vs 도미닉 레예스. 한쪽은 팔 연승 신성, 다른 한쪽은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레전드. 이거 그냥 안 보고 지나가면 평생 후회합니다. 울버그 지금 파죽지세입니다. 팔 연승의 랭킹 삼 위, 라이트 헤비급 미래는 이 남자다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특히 시티 킥복싱 출신답게 타격이 교과서급입니다. 상대를 몰아붙이는 압박, 케이지를 활용한 커팅, 진짜 옥타곤 안에서 숨 쉴 구멍조차 안 남겨요. 피니시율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합니다. 울버그가 달려들면 어지간한 파이터들은 이 라운드도 못 버팁니다. 그래갖고서 oddsmaker들도 울버그를 마이너스 이백육십 절대적 top dog으로 올려놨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최근 두 경기는 판정까지 갔을까? 그러니까 파괴력은 여전하지만 예전 같은 무서운 마무리가 잘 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은 레예스를 볼까요? 솔직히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존 존스와 명승부를 펼친 그 영광 뒤엔 사 연패, 부상, 그리고 커리어 끝자락 등등 많은 팬들이 레예스는 이제 잊혀졌다라고 말했죠. 그랬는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년의 공백 끝에 돌아와서 삼 연속 티케이오, 그것도 전부 일, 이 라운드 시합 초반에 끝냈습니다. 피니시율 팔십 퍼센트, 옥타곤에서 가장 위험한 한방을 가진 사나이, 말 그대로 나는 아직 안 끝났다를 증명한 겁니다. 그래갖고서 최근 기세만 보면 오히려 울버그보다 더 뜨겁습니다. 이 경기는 진짜 단순한 랭킹 싸움이 아닙니다. 울버그의 구 연승 행진이냐, 레예스의 기적 같은 재기냐, 둘 중 하나는 반드시 꺾입니다. 제가 봤을 때 누가 먼저 틈을 내주느냐, 이게 모든 걸 결정할 겁니다. 그래갖고서 제가 감히 단언합니다. 이번 경기는 UFC 라이트 헤비급에서 올해 가장 충격적인 피니시 장면이 나올 확률이 무지무지하게 높습니다. 울버그가 압살하듯 티케이오를 만들어낼지, 아니면 레예스가 모두가 깜짝 놀랄 역전 케이오를 터뜨릴지. 솔직히 제 뇌피셜로는 울버그가 유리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레예스가 한 방 꽂아 넣는 순간 그동안 쌓인 팔 연승이고 뭐고 그냥 단칼에 무너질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번 ufc 파이트 나이트 이백육십 메인 이벤트는 단순한 경기 이상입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ufc 삼백이십 안칼라예프 vs 페레이라 타이틀전 이후 바로 도전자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무진장 높습니다. 차세대 챔피언 후보 울버그 대 죽지 않는 사나이 레예스. 둘 중 한 명은 옥타곤에서 웃고 다른 한 명은 모든 걸 잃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레예스의 마지막 불꽃을 믿고 싶습니다.
그 한 방이 울버그의 연승 행진을 멈출 수도 있으니까요. Go the Devastator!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울버그의 구 연승 질주가 이어질까요? 아니면 레예스가 역사에 남을 부활 드라마를 완성할까요? 부담 갖지 말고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